최근 T1 법무팀이 악플러를 상대로 대응하고 있는 게 확인되었습니다. 오늘 낮 페이커 안티커뮤니티에 갤러리가 폐쇄될 수 있다며 인증글이 올라왔었는데요. 내용을 보면 T1 법무라는 사람이 자신이 이상혁 선수의 권리 행사를 위임받았다라고 밝히며 요구사항으로 세 가지를 언급하였습니다. 사이트 내 페이커 선수에 대한 모든 비방글과 댓글을 삭제할 것, 욕설을 한 경위와 해명, 재발방지 약속, 해당 안티커뮤니티를 즉시 폐쇄할 것을 요구하였습니다. 믿기지 않았던 안티커뮤니티 운영자가 재차 확인한 결과 낚시가 아닌 진짜 T1 법무팀으로 밝혀졌고 현재는 갤러리 폐쇄 신청이 된 상태입니다. 이에 대한 해당 안티갤러리 유저들의 반응은 뭘 잘못했다고 폐쇄해야 하나? 갤 그냥 새로 만들면 안 되냐? 왜 고소에 이렇게 쫄고 있냐? 협박으로 역고소 가능하지 않냐? 라며 현실을 부정하고 있는 상태인데요. 특히 법무팀으로부터 경고받기 5시간 전에는 과도한 인신공격은 자제해달라는 내용의 글을 부랴부랴 공지를 올리며 최대한 중립적인 척 탈압박하려고 했지만 개같이 실패했다는 점입니다. 비판을 넘어선 인신공격과 선을 넘는 드립이 결국 칼이 되어 돌아오게 된 대표적인 사례가 된 것 같습니다. 항상 고생하고 노력하고 있는 선수에게 비난과 조롱보단 칭찬과 박수를 보내는 게 더 맞지 않을까요?